좋은 공이었어요.
자, one and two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자, 들어옵니다. 루킹 삼진.
라고 보여집니다.
자, 변화구의 스윙 삼진. 삼성의 이 주자가 다 어, 아웃이 되는 삼성으로서는 황당한 장면이었습니다. <laughs> 변화구 들어왔네요.
앞서 있는 안우진. 높은 볼, 하이 패스볼에 김 일사 주자 일, 이루. 그러나 이 변화구에는 역시 예.
그러니까 밀린 걸까요? 밀은 걸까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밀어서 쳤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삼진을 당했던 김준태인데요. 이번엔 잘 참아냈고요. 사 구 변화구. 그러나 김준태가 이 변화구만큼은 참아내질 못합니다. 낫아웃 삼진 아웃. 투 and two 변화구. 그러나 배성근 선수가 또.
이제는 원투의 카운트입니다. 이 번 타자 배정대. 아, 커브가 들어오면서
센트럴 리그에서 타격 오 위를 차지할 만큼 상당히 뭐 컨택 능력은 뭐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네.
어. 바깥쪽 알몬테는 생각이 달라. 스윙 방망
가 나름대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스윙 삼진 아웃. 스윙. 이닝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만 실책은 하나 남았습니다. 삼 으로서 역할을 올 시즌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라보면서 삼진 아웃.
떨어뜨립니다. 몸쪽 돌아갑니다. 알몬
그렇죠.
변화구 타이밍을 빼앗습니다. 오고 바라보면서 구 대 영. 스윙이 늦었습니다.
패스볼이 되고요.
다시 멈춰 바라보며 삼진. 낮은 볼 돌아갑니다. 삼진. 포수 쪽으로 딱 붙어서 타격 자세를 취합니다. 변화구 스윙 돌아갔습니다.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냈었던 안우진 투수. 올 시즌 선발 마운드를 계속해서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어진 승부, 페르난데스와의 승부. 투투 타이밍 뺐습니다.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아웃. 투수에게 유리한 카운트. 다시 또 바깥쪽에 미트를 댑니다. 그리고 그 코스
굉장히 쉽게 끌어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헛스윙 삼진, 삼진 세 개째. 이제는 풀 카운트입니다. 그러나 떨어지는 공인데 파울팁 삼진입니다. 어, 지금은 예, 음,
자, 만약에 땅바닥에 맞았으면 아, 안 맞았네요. 아까 그 원태인 선수 해줬던 거 해주죠.
<laughs> 지금 어, 만들고 있을 겁니다.
네.
헛스윙
그럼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줘야 됩니다. 네.
바깥쪽 공인데 들어와 해오셨네요.
네.
높은 공이야.
아, 늦어요.
그러나 우기 오빠는 물러나고.
뭐 더군다나 이제 이진영 선수 역시도 이제 이정후 선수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제 기회를 잡아야 되는 선수. 그런 그렇죠.
그런데도 사이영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건 승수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바깥쪽 나 이승민 모두 좌투수를 상대로 한 홈런이었습니다.
그렇죠.
바깥쪽 삼진입니다.
좀 유리한 상황은 안우진 선수입니다, 지금은.
기아도 반격할 수 있는 기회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삼진 아웃.
스윙을 하면서 축발이 앞쪽 발이죠. 앞쪽 발이 너무 빨리 지금 예,
예. 오투의 볼 카운트. 돌아갔습니다. 삼 구 삼진. 변화구 꼼짝 못하고 당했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추재현 삼진. 네.
빠른 슬라이더 가지고 승부를 해야지.
볼입니다. 돌아갑니다.
이어진 승부 멈. 그렇죠.
네. 어쨌든 피렐라 선수가 그런 부분 이겨내야 될 것 같아요.
홈런 부문 전체 구 번 타순까지 침체했다면 오늘도 현재까지는 육 번부터 구 번까지는 안타가 없습니다.
오.
그대로 꼼짝 하고 있고 이 실점 투구 현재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헛스윙.
그럼 안우진 선수가 또 제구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멈춰 공의 스윙 삼 one and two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풀카운트 이재원 들어갑니다. 삼진.
최근 다섯 경기 들어서는 십삼 타수 일 안타에 그치고 있습니다. 헛스윙. 특히 날이 좋지 않을 때나 엄청 더울 때 몸쪽 휘어지는 변화구.
그래서 이렇게 홈런을 친다.
예.
아, 너무 기분이 좋죠.
그러니까요. 떨어지는 볼에 스윙 삼진. 풀카운트. 스윙! 결국 삼진으로 물러 삼 구 스윙! 삼진. 오 구.
제 컨디션 괜찮거든요.
그렇습니다. 삼 구 삼진.
완전히 가라앉았어요.
했던 양석환 투투 승부를 강요합니다. 그리고 잡아내는 이지영.
아,
승에 묶여 있습니다. 스윙 그리고 공 이 루 연결됐습니다만 정확 원투의 카운트. 스윙 끌려나 이어갑니다. 가쪽 루킹 삼진.
당연한 거거든요.
그렇죠. 스윙 삼진 아웃. 이렇게 안우진 선수가 원앤투에서 바깥쪽에 스윙 삼진. 이시군요. 스윙 삼진.
와.
약간 좀 물집 문제도 있었고요.
예. 풀카운트 스윙 삼진. 안우진 일 사 만루 낮은 공에 한 스윙. 정보근이 이 루에
스윙 삼진아웃. 필요했. 스윙
따라 나오면서
지금은 이제 타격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네.
스윙 공 세 개로
이대호와 풀카운트 승부.
삼진으로 이대호를.
송신영 투수 코치도 계속해서 지금 빠른 승부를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렇죠. 스윙 삼진 아웃.
다만 투 스트라이크 이후라 반사적으로 좀 들어가줬었어야 되는데.
자, 오 구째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카운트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안우진의 카운트. 삼 구 방망이 돌아갑니다. 오 번 타자 정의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잡혔습니다. 삼진.
빠른 카운트에서 안우진 투수는 승부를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헛스윙. 투 앤 투 추신수 삼진. 투아웃.
자체 연습 경기에서 이제 등판을 했던 바가 있습니다. 떨어뜨렸고 끌려 나오면서 이렇게 음.
스윙 비율이 음, 상당히 높은 선수예요.
삼 구 삼진.
들 거예요.
높은 공 스윙 삼진. 변화구 스윙 삼진.
타자로서는 좀 불리한 경우가 많죠.
결국 돌아왔습니다. 현재 다섯 타.
바깥쪽은 스윙 궤도상 상당히 장타도 나오거든요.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바로 그
저는 저렇게 떨어질 때가 들어오면 좀 모를까 지금은 안 좋죠.
이번엔 몸쪽 변화구로.
그때 내가 사진을 안 찍어놔서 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선택은 사 구 스윙 삼진.
그렇지 않으면은 밀리거나 타이밍이 안 좋죠.
투투에서 높은 공에 스윙. 오 구 몸쪽 공에 스윙 삼진.
저는 오히려 좀 칭찬을 좀 해주고 싶어요.
스윙 삼진. 몸쪽 들어왔습니다. 삼진. 바깥쪽 공 스윙 삼진.
뭐 아웃이 되긴 해도 곱게 아웃은 안 됐죠.
예. 삼 구 삼진. 맷을 쓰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코치들이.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백오 구째 몸쪽 삼진으로 이닝을 끝냅니다. 예, 그런데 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아홉 번째 공, 첫 번째 변.
그만큼 릴리즈 포인트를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공 스윙 삼진.
때문에 총알이 많은 것은 정말 뭐 긍정적인 소식이죠.
삼 구 삼진.
라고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엔씨 야수 더블유에이알 역시 상위
해줘야 할 겁니다.
그렇죠.
어.
떨어지는 공의 스윙 삼진.
노리지 않고서는 치기 힘든 공이에요. 어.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 아리 최근에 출전 기회가 많아지고 있어요.
타석에서의 눈빛이 굉장히 야무져요.
네. 떨어지는 공의 스윙 삼진. 중력을 거스르는 것 같죠.
어.
몸쪽 찌릅니다. 루킹 삼진 아웃.
가 조금 좀처럼 터지질 않고 있어요.
네.
시월 달 들어서 지금 이 할.
풀카운트. 몸쪽 공의 헛스윙 삼진 아웃. 낮게 오는 공의 헛스윙 삼진 아웃.
부상 여파로 시즌 출발도 좀 늦었었고요. 헛스윙! 일 사 이 루 일 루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태연의 실책 출루 이후에 오 번 타자 페레스 변화구에 파울팁 삼진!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은 쪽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헛스윙.
몸쪽 공 빠른 공의 스윙 삼진.
곧 안우진 선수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최고의 어떤 투수가 되지 않겠는가.
파울팁 삼진. 원아웃. 스트라이크 투. 파울팁 삼진.
전혀 지금 두산 타자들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고 있거든요.
스윙 삼진. 했던 박건우. 안우진의 투투 피치. 스윙 삼진. 스윙 삼진.
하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변화구 루킹 삼진. 끌려 나왔어요. 이렇게.